예금이요? 그건 평생 믿고 살아온 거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은행 창구에서 직원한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어르신, 요즘 같은 물가 상승 시대엔 예금만으로는 어렵습니다.
그 한마디에 제 육십육 년 인생이 뒤흔들렸습니다. 예금만으로는 어렵다니요? 그럼 지금까지 나는 뭘 믿고 살아온 거죠? 그날 저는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돈의 진짜 진실을 처음 알게 됐습니다. 눈앞이 캄캄했고 가슴이 답답했고 내가 쌓아온 노후 자금이 실제로는 매일 조금씩 줄고 있었다는 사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예금만 믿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제 이야기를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저처럼 뒤늦게 후회하지 마시라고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올해 예순여섯 살 박정순입니다. 삼 년 전 남편과 함께 은퇴하고 지금은 서울 외곽에 있는 작은 아파트에서 조용히 살고 있어요. 아이들은 다 출가했고 손주들도 생겼지요. 매달 나오는 국민연금, 그리고 젊을 때부터 틈틈이 모아둔 예금. 몇 천만 원, 그게 저희 부부의 전 재산이자 노후 자금입니다. 우린 늘 절약과 안정을 인생의 중심에 두고 살았어요. 남편 월급날이면 꼬박꼬박 은행에 가서 저축했고, 제가 사십 년 가까이 다닌 직장에서 퇴직금을 받았을 때도 한 푼도 안 쓰고 전부 정기예금에 넣었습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정순 씨, 그렇게 예금만 하면 안 심심해요? 주식이나 펀드는 안 해요?
에이, 그런 건 우리 같은 사람들 하는 게 아니에요. 괜히 손해나 보는 거지. 예금이 최고죠. 저는 정말 그렇게 믿었습니다. 은행만큼 안전한 곳은 없다. 거긴 나라가 보장해 주니까. 이게 제 철칙이었어요. 그런데요, 몇 달 전 정말 우연히 제가 평생 믿고 의지했던 그 예금이 오히려 내 돈의 가치를 깎아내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걸 처음 알게 된 날 진심으로 충격을 받았어요. 손이 떨리고 마음이 조급해지고 밤에 잠이 오질 않더라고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수십 년 동안 모은 돈, 그 돈이 은행에 그대로 있는데 실제로는 점점 줄어들고 있다. 그날 이후 저는 매일 계산기를 꺼내보고 뉴스에 나오는 물가, 상승률 같은 단어에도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마트에서 우유 한 통, 식용유 한 병 값을 보면서도 작년에 비해 왜 이렇게 많이 올랐지? 자꾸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엔 설마 설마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의심은 한 젊은 은행 직원과의 만남을 통해 현실로 바뀌었고, 그녀가 제게 조심스럽게 들려준 이야기들은 제가 육십육 년 동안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충격적인 진실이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르신 예금만으로는 지금 시대를 따라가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 한마디가 제 심장을 찌르듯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면 나의 노후는, 우리 부부의 삶은 어떻게 되는 거지? 그날 이후로 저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그동안 뭘 몰랐던 걸까? 왜 아무도 이런 이야기를 미리 해주지 않았을까? 그래서 오늘 제가 겪은 이 모든 이야기를 같은 연배의 어르신들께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저처럼 은행 예금만으로 노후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꼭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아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산이 아무도 모르게 매일 조금씩 줄어들고 있을지도. 저는 그걸 뒤늦게 깨달았고 다행히도 지금은 조금 더 현명하게 노후 자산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만난 은행 직원, 그녀가 말해준 예금의 이면, 그리고 제가 선택하게 된 새로운 노후 준비 방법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봐 주세요. 여러분께도 분명히 도움이 될 이야기입니다. 작년 가을이었어요. 날씨도 선선하고 노란 은행잎이 바람에 흩날리던 그런 날이었죠. 동네 노인정에서 자주 보는 정혜 언니랑 근처 커피숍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언니랑은 십 년 지기인데 만나면 건강 이야기, 아이들 이야기, 살림살이 이야기까지 별 얘기 다 하거든요. 그런데 그날따라 언니가 좀 진지한 표정으로 저를 보더니 갑자기 뜬금없이 묻는 거예요.
정순아, 너 혹시 아직도 예금만 하고 있어?
그럼 예금이 최고지. 우리 같은 사람은 그게 제일 안전하잖아. 저는 아무렇지 않게 대답했어요. 그런데 언니가 고개를 갸웃하며 살짝 한숨을 쉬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야. 요즘은 그게 별로야. 나 얼마 전에 은행 갔다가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왜? 무슨 일 있었어?
예금 이자가 너무 낮은데 물가는 엄청 올라 있더라. 결국 예금해봤자 손해보는 셈이더라고.
저는 웃으면서 손사래를 쳤어요. 언니 또 무슨 이상한 유튜브 영상 본 거 아냐? 예금이 손해라니. 그런 말 처음 듣는데.
아니야. 진짜야. 나 담당 직원한테 직접 들었어. 그 사람도 조심스럽게 말하더라. 요즘 같은 물가 상승 땐 예금만으로는 어렵다고.
그 순간은 그냥 넘겼어요. 뭐 또 언니가 괜한 걱정을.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 저녁부터 언니의 말이 자꾸 머릿속에 맴도는 거예요. 예금이 손해라니 그럴 리가 있나? 그래도 확인은 해봐야 하지 않을까. 다음 날 아침 저는 결국 참지 못하고 제가 주거래로 쓰는 은행 지점을 찾아갔습니다. 마음속에선 괜히 쑥스럽기도 하고 괜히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걱정도 됐지만 그래도 꼭 확인하고 싶었어요. 창구에 앉아서 한참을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창구 직원에게 물었죠. 저 지금 정기예금 금리가 어떻게 되나요? 직원은 미소 지으며 컴퓨터를 보더니
어르신, 현재는 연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라고 말했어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 그게 끝인가? 그게 예전보다 좀 낮은 거죠?
네. 금리가 예전보다 많이 내려간 편이에요. 요즘 물가가 올라서 체감이 더 크실 거예요.
순간 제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이 점 팔 퍼센트면 내가 일억을 예금해도 이자 이백팔십만 원인데. 근데 물가는 사 퍼센트, 오 퍼센트씩 오른다며? 그럼 이자로 받는 것보다 물건값이 더 빨리 오르는 거잖아. 그럼 내 돈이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줄어들고 있는 거네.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었어요. 내가 모른 채 당하고 있었다는 생각에 얼굴이 확 화끈거렸습니다. 제가 머뭇거리다 결국 입을 열었어요. 그럼요, 이렇게 이자보다 물가가 더 오르면 예금이 오히려 손해보는 거 아닌가요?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옆 창구에서 서류 정리하던 한 젊은 여직원이 살짝 고개를 돌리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르신, 죄송한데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놀라긴 했지만 그 눈빛이 무척 진지하고 조심스러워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는 저를 작은 상담 공간으로 안내하며 말했습니다.
부담 드리려고 한 건 아니에요. 요즘 어르신들께서 예금만으로는 노후 준비가 어렵다는 걸 모르고 계셔서 혹시 도움이 될까 싶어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어요.
그 직원의 명찰에는 정은비 주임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삼십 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말투도 참 조곤조곤한 분이었어요.
자리에 앉아 그녀는 노트북 화면을 열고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이건 최근 몇 년간의 예금 금리와 물가 상승률을 비교한 자료예요. 파란색 선이 예금 이자고 빨간색 선이 물가예요.
화면 속 그래프에는 두 줄이 나란히 있었는데 예금 금리는 늘 물가보다 아래에 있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금 이자가 물가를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금으로 돈은 늘어나지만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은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동안 내 돈은 은행에 있으니 안전하다고만 생각했지 실제로 그 돈의 가치는 줄고 있다는 걸 몰랐던 거예요. 그럼 전 어떡하죠? 솔직히 예금 외엔 아는 게 없어요. 제 목소리가 떨리자 정은비 주임은 한참을 망설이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어르신, 저도 사실 제 부모님이 어르신 또래세요. 두 분 다 예금만 믿고 계셨는데 제가 이런 자료 보여드리니까 많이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다른 방법들도 알아보게 되셨어요. 혹시 원하시면 몇 가지 안전하면서도 원금 보장이 되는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선택은 어르신이 하시는 거예요. 절대 강요는 아닙니다.
그녀의 말투는 정말 부드럽고 정말 팔려는 게 아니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느껴지는 말투였어요. 그제야 마음이 조금 놓이더라고요. 그래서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죠. 네, 알려만 주세요. 선택은 제가 해볼게요. 정은비 주임이 조심스럽게 노트북 화면을 넘기며 말을 이었습니다.
어르신, 제가 부모님께도 설명드렸던 방식인데요. 혹시 들어만 보시겠어요? 요즘처럼 물가가 계속 오르는 시대에는 예금만으로는 어려울 수 있어서요. 다행히도 안전하면서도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 있어요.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뭔가 믿어보고 싶은 마음도 들었고 사실 지금은 뭘 몰라서 더 불안한 상태였으니까요.
먼저요. 은행에서 아주 가끔씩 특판 예금이라는 걸 내놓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일반 정기예금보다 금리를 높게 설정해서 짧게 판매하는 상품인데요. 요즘은 잘만 찾으면 연 사 퍼센트 넘는 것도 있어요. 다만 기간이 정해져 있어서 빨리 마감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은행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종종 확인하시거나 지점 방문하실 때 직원한테 요즘 특판 예금 있나요? 하고 물어보셔도 좋아요.
그녀는 화면을 넘기며 다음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요.
혹시 저축은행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시중은행보다 예금 금리가 더 높은 편이에요. 지금도 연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곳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저축은행은 불안한 거 아니냐고 걱정하시는데요. 사실 예금자 보호법이 똑같이 적용돼서 시중은행처럼 한 금융사당 오천만 원까지는 백 퍼센트 보장돼요. 게다가 여러 저축은행에 나눠서 예금하면 더 많은 금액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그럼 큰 은행 아니어도 괜찮단 말씀이세요?
네, 맞아요. 요즘은 시스템도 다 같고 앱도 쉽게 되어 있어서 어르신들도 사용하기 쉬우실 거예요. 다만 너무 생소한 이름보단 저축은행중앙회에 등록된 곳을 이용하시면 더 안심되실 거예요.
그녀는 마지막 화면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이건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국채라고 들어보셨을까요? 국가가 직접 발행하는 채권이에요. 쉽게 말해 어르신께서 국가의 돈을 잠시 빌려주는 거죠. 그 대신 국가가 이자를 주는 방식이에요. 요즘 국채 금리는 사 퍼센트 전후 정도 되는데요. 가장 큰 장점은 안정성이에요. 국가가 발행한 거니까 웬만한 상황엔 원금 손실 걱정이 거의 없어요.
국채 그건 어디 가야 가입할 수 있어요? 제가 물으니 그녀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도 가입 가능하고 근처 증권사 지점에 가셔도 안내받으실 수 있어요. 특히 요즘엔 물가 연동국채라는 것도 있어서 물가가 오르면 이자도 함께 오르는 구조예요. 요즘 같은 시대에 딱 맞는 상품이죠.
저는 한참을 들여다보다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예금만 있는 줄 알았는데 세상에 이런 게 다 있었네요. 정은비 주임은 조심스레 웃으며 말했어요.
사실 저도 예전엔 예금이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요즘처럼 세상이 빨리 바뀌고 물가가 계속 오를 땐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돈보다 움직이면서도 안전한 돈이 더 필요한 시대인 것 같아요.
그 말이 왜 그렇게 가슴에 박히는지. 그때부터 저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정은비 주임은 부드럽게 웃으며 말을 이어갔어요.
어르신, 저축은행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아직도 저축은행은 시중은행보다 위험하지 않냐고 물어보시거든요. 하지만 요즘은 제도도 많이 바뀌고 예금자 보호법도 동일하게 적용돼서 한 금융사당 오천만 원까지는 원금과 이자 전부 보장돼요. 그건 시중은행과 똑같아요.
정말 그럼 똑같이 안전한 거네요. 제가 조심스럽게 묻자 그녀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덧붙였습니다.
네. 다만 한 가지 꼭 확인하셔야 할 게 있어요. 저축은행은 꼭 저축은행중앙회에 등록된 금융사인지 확인하시고 가능하면 건전성 등급이 양호한 곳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홈페이지에서도 확인 가능하고 상담 창구에서도 알려드립니다.
그 말에 저는 안도의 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생소했던 저축은행이 조금 더 믿음직스럽게 느껴졌거든요. 정은비 주임은 마지막으로 조심스럽게 덧붙였어요.
그리고 어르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런 금융 상품들은 시기마다 금리가 조금씩 달라져요. 요즘은 고금리 상품이 많지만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요. 가입하시기 전에 꼭 은행 앱이나 홈페이지 또는 창구 직원에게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그날 이후 저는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사실 머리로는 이해가 됐지만 몸이 쉽게 움직여지질 않았어요. 평생을 예금 하나만 믿고 살아온 제가 이제 와서 뭔가 다른 걸 한다는 게 겁도 나고요. 괜히 잘못해서 손해보면 어쩌나 그런 생각이 자꾸 들었어요. 그래서 먼저 남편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여보 있잖아. 나 오늘 은행 갔다가 좀 이상한 얘기를 들었어. 예금으로는 물가를 못 따라가서 실제론 손해라고 하더라고. 남편도 처음엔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지만 제가 정은비 주임에게 들은 이야기를 하나하나 설명하자 진지하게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저녁 우리는 인터넷으로 국채란 무엇인지, 저축은행은 안전한지, 예금자 보호 제도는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찾아봤어요. 또 다음 날엔 저축은행 몇 군데에 전화해서 직접 물어보기도 했고 가까운 증권사에도 가서 국채 상품 설명을 들어봤어요. 그렇게 일주일 정도 진짜 손품과 발품을 팔아서 철저히 알아본 끝에 우리는 이렇게 결심하게 됐습니다. 기존 예금의 절반은 그대로 두자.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나눠서 해보는 거야. 위험한 건 싫으니까 안전한 걸로만. 결국 저희는 아래처럼 분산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고금리 특판 예금에는 이천만 원을 넣었습니다. 마침 거래하던 은행에서 특판 상품이 막 출시됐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지점에 들러 상담을 받고 가입했어요. 연 사 퍼센트의 금리에 육 개월 만기 상품이었기 때문에 기간 부담도 크지 않고 비교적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 다음은 저축은행 예금에 천오백만 원을 예치했어요. 가입 전에는 정말 많이 고민하고 알아봤습니다.
정은비 주임이 말했던 예금자 보호 제도가 실제로 적용되는지, 그리고 금융사 건전성 등급도 꼼꼼히 확인했지요. 최종적으로 등급이 안정적인 저축은행 하나를 골라서 남편과 함께 직접 지점을 찾아가 상담을 받은 뒤 가입했습니다. 처음이라 모바일 앱은 조금 불안했거든요. 그곳에서는 연 오 점 이 퍼센트 금리의 상품을 소개해 주었고 조건도 무리 없어서 선택하게 되었죠. 마지막으로 물가연동형 국채에 천오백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이건 처음 들어보는 상품이라 좀 낯설었지만 근처 증권사에 직접 방문해 상담을 받아보니 금방 이해가 됐습니다. 상담 직원이 물가가 오르면 이자도 함께 올라가는 구조라고 설명해 주자 옆에 있던 남편이 제일 먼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건 진짜 물가에 대응되는 구조니까 예금보다 낫겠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죠. 스마트폰에 증권사 앱을 설치하고 계좌를 개설했는데 직원이 단계별로 도와줘서 생각보다 절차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정확히 세 개월 후 첫 이자가 들어온 날 스마트폰에 알림이 딱 떴을 때 정말 두 손으로 입을 틀어막았어요. 여보, 이자 들어왔어. 이거 봐봐, 이거 진짜야. 고금리 특판 예금은 예상한 수준이었지만 저축은행과 국채에서 들어온 이자는 기존 예금보다 훨씬 많았고 그걸 확인한 순간 아, 이게 진짜 잘한 선택이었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좋았던 건 물가가 올라도 마음이 덜 불안하다는 것이었어요. 예전엔 물가 뉴스만 보면 막 조급해졌는데 이제는 내 자산도 같이 따라가고 있으니까 덜 걱정이 되는 거예요. 남편도 말했어요.
당신 말 안 들었으면 우리 아직도 예금만 붙잡고 있었을 거야. 정말 잘했어. 이제 우리 노후가 좀 더 든든해진 기분이야.
그렇게 작은 변화들이 모여 조금씩 저희 부부의 삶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이 경험이 저만 알고 있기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 나처럼 예금만 믿고 사는 어르신들한테 알려주면 좋겠다. 처음엔 그냥 그런 생각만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저녁을 먹다가 손자에게 무심코 말했죠. 태훈아, 요즘엔 다들 스마트폰으로 뭐든 본다며? 혹시 글 쓰는 그런 거는 어르신도 할 수 있을까? 손자가 놀란 눈으로 저를 보더니 활짝 웃었어요.
할머니, 당연하죠. 요즘은 블로그도 쉬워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저는 제 이름을 걸고 작은 블로그 하나를 열게 되었습니다.
처음 올린 글의 제목은 예금만 믿다가는 큰일 납니다. 정순이 할머니의 눈물 나는 금융 체험기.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를 차근차근 풀어 썼어요. 어떻게 은행에서 충격을 받았고 어떤 과정을 통해 국채와 저축은행 예금을 알게 되었고 결국 자산을 지키게 되었는지를 담담하게 적었습니다. 글을 올린 다음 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셨어요. 댓글도 달렸고 어떤 분은 이렇게 적으셨습니다. 저도 예금만 믿고 있었는데 이 글 보고 생각이 달라졌어요. 국채가 그런 상품인 줄 몰랐네요. 할머니 덕분에 처음 알았습니다. 저축은행이 이렇게 안전한 줄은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그런 댓글들을 보는데 눈물이 핑 돌았어요. 아, 나 같은 사람 이야기도 누군가에겐 도움이 되는구나. 그날 이후 저는 조금씩 블로그에 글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글 솜씨가 좋지는 않았지만 진짜 내가 겪은 이야기, 내가 몰라서 얼마나 무서웠는지를 그대로 담았어요. 그리고 일 년이 지난 지금 제 블로그에는 수백 명의 구독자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가끔은 복지관에서 블로그 보고 연락 주셨다며 강연 요청도 들어옵니다. 작은 노트북 하나로 시작한 일이 이렇게 다른 어르신들에게 희망과 정보를 나누는 길이 될 줄은 몰랐어요. 여러분, 혹시 저처럼 예금이 가장 안전하다고 굳게 믿고 살아오신 분들 많으시죠? 저는 정말 그렇게 육십 년을 살아왔습니다. 누가 뭐래도 은행은 믿을 수 있는 곳, 나라에서 보장해 주니까 무조건 안전하다. 그 생각 하나만으로 한 번도 의심하지 않고 제 돈을 그 안에 넣어뒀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서야 깨달았어요. 진짜 안전한 노후는 그저 돈을 묶어두는 데서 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정확한 정보 그리고 행동할 수 있는 용기에서 시작되는 거였어요. 은행은요, 물론 필요한 곳이고 소중한 금융기관입니다. 하지만 결국 은행도 사업체입니다. 고객보다 자기 수익을 먼저 챙기는 구조로 운영된다는 것, 이 나이에 되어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돈을 지키지 않으면 누구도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예금은 분명 안전한 방법일 수 있지만 요즘같이 고물가가 계속되는 시대에는 그 예금이 실질적으로 손해가 될 수도 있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 해요. 저는 뒤늦게나마 국채, 저축은행 예금, 고금리 특판 예금 같은 안정적이면서도 실질적인 수익이 가능한 방법들을 알게 됐고 그걸로 제 노후 자금을 조금 더 현명하게 지킬 수 있게 됐습니다.
그 과정이 처음엔 두렵고 막막했지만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모여 결국 제 삶을 바꾸어 놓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겪은 이 경험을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나눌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 참 감사합니다. 블로그를 시작하고 강연도 하게 되고 댓글과 메시지를 통해 감사합니다. 덕분에 용기 냈어요 라는 인사를 받을 때마다 마음이 뭉클합니다. 변화는 늘 낯설고 두렵습니다. 특히 저처럼 나이 들고 익숙한 방식이 몸에 밴 사람에게는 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진심이에요. 육십 세든 칠십 세든 팔십 세든 우리는 지금도 배우고 바꾸고 더 나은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예금만으로 노후를 준비하고 계신다면 오늘 이 글이 당신의 작은 첫걸음이 되어드리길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의 지혜를 나눈다면 더 많은 분들이 안전하게 노후를 지켜낼 수 있을 테니까요. 끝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소중한 자산 스스로 지켜내세요. 그리고 인생의 후반전 조금 더 당당하게 풍요롭게 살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마음까지 따뜻한 하루 되세요.